นะโมตัสสะภะคะวะโต อะระหะโต สัมมา สัมพุทธัสสะ
앙굿따라 니까야 다섯의 모음 제20장 바라문 품 중 가문경. 비구들이여, 계를 잘 지키는 출가자들이 어떤 가정을 방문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다섯 가지 경우로 많은 공덕을 쌓는다. 무엇이 다섯인가? 비구들이여, 계를 잘 지키는 출가자들이 어떤 가정을 방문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을 보고 마음이 맑아진다. 비구들이여, 그것은 그들을 천상으로 인도하나니 그때 그 가정은 도닦음을 실천한 것이다. 비구들이여, 계를 잘 지키는 출가자들이 어떤 가정을 방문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을 반기고 절을 하고 자리를 권한다. 비구들이여, 그것은 그들을 높은 가정에 태어나도록 인도하나니 그때 그 가정은 도닦음을 실천한 것이다. 비구들이여, 계를 잘 지키는 출가자들이 어떤 가정을 방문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인색함의 때를 씻어버린다. 비구들이여, 그것은 그들을 큰 영향력을 가지도록 인도하나니 그때 그 가정은 도닦음을 실천한 것이다. 비구들이여, 계를 잘 지키는 출가자들이 어떤 가정을 방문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능력대로 힘대로 그 출가자들과 함께 나누게 된다. 비구들이여, 그것은 그들을 큰 재물을 가지도록 인도하나니 그때 그 가정은 도닦음을 실천한 것이다. 비구들이여, 계를 잘 지키는 출가자들이 어떤 가정을 방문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질문을 하고 답을 하고 법을 듣는다. 비구들이여, 그것은 그들을 큰 통찰지로 인도하나니 그때 그 가정은 도닦음을 실천한 것이다. 비구들이여, 계를 잘 지키는 출가자들이 어떤 가정을 방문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다섯 가지 경우로 많은 공덕을 쌓는다.